레오폴드 키보드에 대해 궁금하신가요? 레오폴드 에프씨 구공공 알비티 엠엑스이에이 그라파이트 화이트 한글 저소음 적축은 여러분의 타이핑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키보드는 세련된 그라파이트 화이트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 저소음 적축 스위치는 조용한 환경에서도 편안한 타이핑을 가능하게 하여 사무실이나 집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뛰어난 내구성과 안정성으로 오랜 사용에도 변함없는 성능을 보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블루투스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. 레오폴드 에프씨 구공공 알비티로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